인생 다 산 것처럼 얘기해서 미안합니다만. <laughs> 아니면 굳이, 굳이 여쭤봐서 제가 말씀을 드린
네.
네.
겁니다. 서긴 했는데 나대지는 않았습니다. 기분이 좀 좋죠. 아, 더 노력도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각오도 하지만.
네.
안녕하세요. 엠비씨 앵커 최다훈.
허연주입니다.
네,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은 의정 활동을 잘 하고 있을까요? 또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어떤 것들이 변할지 궁금한데요.
네, 엠비씨 유튜브 미니 대담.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서삼석 국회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에, 영암 무안 신안을 지역으로 두고 있는 농해수위 소속 국회의원 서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의원님의 성함을 듣고도 모르는 사람은 찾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벌써 또 의정활동 삼 년이 지났잖아요.
음,
혹시 이 의정활동 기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 딱 가장 기분 좋았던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수많은 그런 그 민원인들이 계시는데 가장 그런 절박한 그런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그런 주민들의 그 바램을
음,
네.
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저의 작은 노력으로 해결해서 그분에게 큰 감동을 줬었던 적이 한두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어...
음, 네.
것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또 이렇게 많은 활동을 보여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도 포함해서 도의원 그리고 삼선 군수 등 꾸준히 선택을 받고 계신데 어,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하면서 들었었던 말 중에 가장 기분이 좋았었던 말, 가장 나를, 어, 기분 좋게 만들었던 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많은 국회의원들이 있는데 그래도 농민을 대변하는 사람은 서삼석인, 서삼석인 것 같아.
네.
어,
어,
어, 뭐 이런 말씀 해주실 때는 솔직히 좀 기분이 좀 좋죠.
네.
아, 더 노력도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각오도 하지만
네.
네.
그럴 때 기분이 좀 괜찮았습니다.
아, 그, 네. 그런 말은 제가 들어도 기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이게 뭔가 생각만 해도 입꼬리 약간 올라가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면 굳이, 굳이 여쭤봐서 제가 말씀을 드린
네.
네.
겁니다.
네.
<laughs>
어, 약간 농민 뭐 얘기를 하셨지만 반대로 우리 저희 요즘 엠지들 얘기도 좀 해볼게요. 저희가 엠비티아이라고 항상 오시면 이제 여쭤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해보셨다고 들었는데 최근에 어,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 저도 처음 해봤거든요.
네.
네.
예.
<laughs>
<laughs>
그런데 뭐 타이틀에 뭐 사교적인 뭐 애교관 뭐 스타일이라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오.
저 외교, 외교적인 사교관이에요.
엔프피, 인프피? 뭔데 너?
외교적인
뭔데?
이에스에프제이 아니에요?
사교관?
외교적인 사교관이라고 가르쳐.
사교적인 외교관 아니야?
처음 들어보네.
여러 가지 그 말들이 써져 있는데 뭐 책임감, 또 배려하는 거,
음. 음.
오.
또 헌신적인 거,
네.
네.
뭐 이걸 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좀 맞기도 한, 하더라고요.
네. 네.
예.
<laughs> 이게 사교적인 외교관이 이에스에프제이더라고요.
어, 또 의외로 감성적이신가요, 그러면?
네. 음.
그런가요?
네.
네.
<laughs> 뭔가 감성이 있다, 뭐 이런 거 느껴보실 때가 있으세요? 아, 내가 좀 감성적인 남자구나. 음.
아, 감성까지라고는 할 수 없고요.
네.
네.
뭐, 또 그렇다고 상대적으로 또 이성적인 사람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음.
제가 그 평소에 이렇게 낙서를 좋아해요.
어, 네.
어.
그래서 낙서집을 한 네 군데 좀 이렇게 발간도 하고 그랬는데
네.
네.
와.
아마 그런 걸 보면은 그런 표현도 뭐 틀리지는 않은 것 같다
음.
네, 어느 정도 또 맞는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것 같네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문학적인 감성도 있으시고요.
아, 그 정도
네.
그러니까요.
수준 아니고
<laughs> 혹시 모르죠.
<laughs> 알겠습니다.
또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네. 음, 다음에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언제든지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아, 개인적으로.
참고로 서점에는 없습니다. 예.
네.
네, 개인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고요.
<laughs> 네.
근데 이 엠비티아이가 사실 살아오는 환경에 따라서 좀 바뀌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음.
의원님 엠비티아이가 어, 예전 어릴 적 모습처럼 그런 걸 간직하고 있을지 궁금한데, 의원님의 어린 시절은 좀 어떤 모습이셨나요?
음. 음. 어떤 성격이었다 표현하다면요. 음.
아, 제가 오십팔 년생인데요.
네,
네.
그때 지금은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 뭐 무슨 생각이 있었겠어요.
음.
<laughs>
예?
<laughs> 초등학생이면 한창 뛰놀 때인데.
네,
예. 굳이 뭐 이 통신표에
음.
네네.
기재용으로 이렇게 써 내려가면은 아무 생각 없이 장래 희망, 네 꿈이 뭐냐고 그 물었던 선생님들한테 제가 그 국회의원이라고 썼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네. 음. 네.
오.
와, 굉장히 구체적인데요.
예,
음.
그리고 또 대통령이 아니라 국회의원이라고 적는 사람은 저는 처음 봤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그러니까요. 어. 보통은 정말 대통령을 많이 쓸
네,
뭐 우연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뭐 아무 생각 없이 사실 썼는데
텐데, 우리 초등학생들은. 음. 네.
네.
그것이 현실화됐습니다.
아, 네.
굉장히 무섭네요. 그때 썼던 게 실제로 이렇게.
아, 그랬을까요?
그러니까요.
뭐,
꿈을 이룬 어린아이잖아요.
<laughs> 음.
아, 뭐 좀 이게 부끄럽긴 한데 제가 학교 다니면서 뭐 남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반장도 좀 많이 해보고 회장도 좀 많이
네. 음.
오.
했었던 것 같아요.
원래도 좀 앞장서서 하- 나서는 스타일이셨군요.
네.
음.
나서긴 했는데 나대지는 않았습니다.
아, 나서기만 하고 적당히.
<laughs> 어, 이거 조심해야 되네.
네.
나서는 거, 나대는 거에 내 차이를 <laughs> 구분해 주셨고요.
그러니까.
<laughs> 네, 뭐 이번에는 또 다소 민감할 수 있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최근에 어, 광주 군공항 특별법 통과가 됐습니다. 당시에 반대표를 던지셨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셨나요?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 반대는 어, 저희 뭐 소신이라기보다는 그보다 훨씬 전에 제가 이십 년도 시월 이십구일 날 관련된 법을 발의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음.
그렇죠.
제가 발의한 법하고 어, 광주 군사공항 이전 특별법 내용을 비교해 봤을 때 군공항 이전이 어디로 가든지 간에 이전지 지역 주민들한테 제가 발의한 법이 훨씬 더 이렇게 이롭기 때문에 제가
네. 음.
어.
반대했던 이유가 첫 번째고요.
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종전지 광주 군공항에서 있었던 소음 문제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그 소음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제가 반대를 한 거고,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어, 천구백구십일 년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선진국인 미국에서도 군사공항의 통합 또는 폐쇄가 여러 건 있었습니다.
음.
네.
그건 뭐 이미 다 보도된 사실인데, 대한민국도 지금 그 에이아이 발달로 인해 가지고 어, 상당히 그 첨단 전자전의 어떤 시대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굳이 문제가 되는 것을 이전할 게 아니라 그 비슷한 기능을 갖고 있는 군사공항끼리 통합도 저는 고려해야 된다라는
어.
음.
그런 차원에서 반대했습니다.
네.
아.
어, 이번에 현재 기후위기 특별위원회 위원장에 이제 선임이 되셨는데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좀 선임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국회 기후위기 특별위원회는 여야 의원들로 구성되어 있는 국회 기구입니다.
그렇죠.
네.
그 몫이 저희 당 몫이어서 제가 선임이 됐는데, 아마 이제 그만두신 우리 박원근 원내대표께서 어 제가 이렇게 농업 문제에 대해서 평소 이렇게 발언을 이렇게 많이 하고 주장을 또 많이 하고 법안도 많이 발의하고, 특히 쌀 문제에 대해서 쌀은 또 기후하고 직접적으로 연계, 연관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음.
이런 것들을 그 제기하는 것을 평가해서 아마 저를 이렇게 추천했지 않았냐 하는 그런 <laughs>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아.
음.
드려봅니다.
네.
네. 이번에 또 농업재해대책법 발의 준비 중이라고 들었는데요. 음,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독 에, 농업 현장에서의 재해보험에 대한 문제는 선진국에 비해서 또 타 보험에 비해서 너무 열악합니다.
네.
네.
그래서 보험률, 국고 지원율을 현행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상향을 좀 시켜야 되지 않냐, 그런 것을 법에 담았고,
네. 음.
예.
또 하나는 어, 자연 재난으로 인한 예를 들면 뭐 홍수 피해 지역 같은 데는 어, 이 재난 지역을 선포해서 국가가 특별히 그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이 기후 변화나 기후 위기로 인한 그 재해 현장에 대한 재해 현장 선포는 없단 말입니다.
음.
그렇죠.
이것도 국가가 나서서 해야 된다.
음.
어, 그리고 이 재해와 관련된 모든 그런 보상, 뭐 지원 이런 것을 국가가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근간으로 이 법에 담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국가가 책임질 수 있어야 한다 얘기해 주셨고요.
네. 그런데 또 최근 시사용광로에서 중앙정부의 가뭄 대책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못했다고 좀 언급하신 바가 있으세요. 혹시 어느 부분을 언급하신 거라고 보면 될까요?
중앙재해대책본부가 대응을 잘못했다라고 이렇게 뭐 언급하셨냐고 여쭤보셨는데, 뭐 제 기억으로는 별 기억이 없는데,
네.
음.
이런 그 재난 현장, 그 재해 문제가 발생되면은 이 컨트롤 타워가 그 중앙 정부에 집중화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죄송하지만 그 피해 현장은 저희들이 살고 있는 그 농어촌 지역입니다.
네.
그런 농어촌 지역의 지방자치단체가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예산을 투여하거나 정책을 결정하거나 복구와 관련된 이런 제반 그런 사안들에 대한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권한을 좀 나눠서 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했던 기억인데 그걸
음.
아, 네.
물어보신 것 같네요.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농업 재 대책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해주셨는데 만약에 이렇게 의정 활동하면서 이렇게 좀 어려움에 부딪힐 때도 많지 않습니까? 어, 시간을 돌리거나 아니면 뭐 지금 현재 나에게 정말 초능력적인 능력이 있다면 이런 능력으로 이걸 바꾸고 싶다 하는 게 있으십니까?
저한테 초능력이 주어진다면
네.
네.
저는 통일 문제를 관심을 갖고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고민하고
음,
어.
음,
통일을 기치로 국민운동을 한번 전개해서
네.
음.
한반도 통일에 대한 그런 기여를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어, 초능력을
어.
네.
발휘해서. 음.
예, 의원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된 것 같아 조금 훈훈한데요.
네.
하지만 또 저희가 여기서는 멈출 수 없죠. 이번에는 또 취향을 한번 여쭤보고자 합니다.
어, 네. 좋습니다. 어떤 건가요?
네, 날이 많이 따뜻해지면서 이제 전남으로 여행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혹시 오시는 분들이 꼭 드셔보셨으면 하는 가장 추천하는 음식 하나만 꼽아주시죠.
음,
예를 들면은 뭐 지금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 신안 송도 어항의 뭐 병어랄지, 그 다음에 뭐 가을에 뭐 무안 뭐 뻘락지랄지,
네.
음,
어, 또 다시 돌아와서 여름에 어, 임자도에 뭐 민어랄지, 뭐, 뭐 홍어는 뭐 이렇게 말할 것도 없고,
그렇죠.
음.
예, 많은 그런 그 미각적인 요소를 갖고 또 그런 것들이 또 생산되고 있는 것이 또 우리 전남 지역 아닙니까?
맞습니다.
또 서남권 아닙니까?
음식들이 풍부하고요. 네. 그렇다면 반면에 어, 취미 활동은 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음.
지금은 이제 이렇게 그럴 시간이 좀 별로 없었는데, 어, 뭐 이렇게 스케치도 좀 해볼 때도 있고, 또 뭐 이렇게 글 쓰신 분들한테는 예의가 아닙니다만은 그냥 자기 스타일식으로 내 스타일로 뭐 글씨도 좀 써보고,
음. 네.
어,
또 외형적으로는 저 개인적으로 참 그 등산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예.
음.
어,
문학과 등산.
여행도 좋아하는데
네.
네.
여건이 좀 이렇게 갖춰지지 않아가지고 뭐
<laughs> 음.
좀 활동적인 것들과 정적인 취미들을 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어, 꾸준히 관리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으신데 좀 관리의 팁 하나만 소개해 주시죠.
<laughs> 음.
인생 다 산 것처럼 얘기했더니 미안합니다만은
<laughs>
어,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는 내려놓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 어, 준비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에, 뭐 특별한 그 팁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다 보니까 저 스스로 어떤 여유 속에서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진 것들이 지속 가능했지 않냐 그런 생각을 좀
네. 음. 네.
네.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 너무 멋있으신데요.
그렇습니다. 저도 오늘 이제 의원님 뵙고 좀 뭐, 뭐라도 좀 글을 써볼까 싶어요, 의원님. <laughs> 안 될까요? 표정이 별로.
저 분명히 글을 쓰는 사람이라고는 말 안 했습니다. 내가 낙서를 하는 사람이라고
네. 낙서를
예, 아, 저도
그랬습니다.
하신다고.
낙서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또 우리 지역을 책임지고 계시지만, 어, 앞으로의 좀 계획과 또 마무리로 이제 우리 지역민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국회에 등원했을 때 에, 이렇게 소수 서민 약자들을 돌보는 그런 정치인이 되겠다라는 그런 그 의정단상에서 첫 발언을 저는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저에게 주어진 그 의정활동 기간 변치 않고 이행을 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지구상에서 가장 산업으로서 가치가 있고 지속 가능한 산업이 쌀 산업입니다. 그리고 소금 산업입니다. 그 다음이 반도체 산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 당장 우리 농어민들 또 축산인들이 힘들어하지만 우리 오천만 국민 주식이 쌀이듯이 식량이랄지 또 국민 먹거리를 생산해내는 그런 농어민들에 대한 지금은 힘들지만 결코 이 국가나 지방정부나 또 국민들이나 소비자가 외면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네.
당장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힘드시겠지만 인내하시면 저는 반드시 짧은 시간 내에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저는 세상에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인내하시는 분들을 위해 또 앞으로도 좋은 활동, 많은 활동 보여주실 거라고 기대하면서 저희 지역을 위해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문학인의 모습도 기대할게요.
아, 절대 뭐
<laughs>
<laughs> 아,
문학이니 글이니 이런 표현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분들에 대한 아주 예의가 아닙니다.
<laughs> 음.
네.
예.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 유튜브 미니대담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의원님의 다양한 모습을 알게 되면서 아쉬움이 남았으니까요. 다음 만남도 또 가까이 하시겠죠?
네, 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네.
언제든 함께해 주세요.
네.
네.
<laughs>
네. 다음을 또 기약해보면서 유튜브 미니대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